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이입니다. 오늘은 현대 기술의 숨은 영웅이자 지정학적 전쟁의 주인공인 희토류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희토류가 도대체 뭐길래 미국과 중국이 이 광물을 장악하려 혈안이 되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 희토류의 역사부터 현재 산업 상황, 그리고 뜨거운 정치적 쟁점까지 자세히 알아보죠. 먼저 희토류가 뭘까요? 희토류는 주기율표에서 란타넘 계열의 열다섯 개 원소 란타넘부터 루테튬까지와 스칸듐, 이트륨을 포함한 총 열일곱 개의 금속 원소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은백색의 부드러운 중금속으로 지구상에서 희귀하다고 불리지만 실제로는 지각에 꽤 분포되어 있어요. 희토류는 지구 지각에 비교적 풍부하게 분포합니다. 심지어 구리나 납보다도 매장량이 많죠. 문제는 이들이 순수하게 채굴되지 않고 다른 광물과 섞여 있어서 추출이 어렵다고 해요. 희토류의 이야기는 십팔 세기 스웨덴 광산에서 시작되어 당시 스웨덴의 화학자들이 가돌리나이트라는 검은색 광물에서 새로운 원소들을 발견했는데 이 원소들이 매우 소량으로 존재하며 다른 광물들과 섞여 있어 분리하기가 극히 어렵다고 해요. 또한 당시 기술로는 이 원소들이 포함된 흙, 즉 산화물 형태의 광물들을 추출하고 정제하는 것이 매우 드물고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에 희귀한 흙이라는 의미에서 희토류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십구 세기 들어서면서 스웨덴 화학자 요한 가돌린이 천칠백구십사 년 첫 희토류 원소인 이트륨을 공식적으로 분리했죠. 그 후 천팔백 년대 내내 유럽 과학자들이 다른 희토류 원소를 하나씩 발견했어요. 초기에는 이들이 희귀하다고 여겨져 과학적 호기심의 대상이었지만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상업적 채굴이 시작됐어요. 초기 채굴지는 스웨덴과 노르웨이였고 이십 세기 들어 미국의 캘리포니아 마운틴 패스 광산이 주요 공급원이 됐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희토류의 전략적 중요성이 부각됐어요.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원자폭 개발 시 희토류가 중성자를 흡수하는 불순물로 작용해 분리가 필요했죠. 전후 천구백오십 년에서 육십 년대에는 티비 컬러 화면과 석유 정제 촉매제로 사용되며 산업화됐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국이 저비용 생산으로 시장에 진입하면서 글로벌 판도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희토류는 왜 중요한가요? 희토류는 현대 기술의 필수 요소예요. 소량만 첨가해도 제품의 성능을 극대화시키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스마트폰, 컴퓨터, 전기 자동차 배터리, 로봇, 풍력 터빈, 엘이디 조명, 심지어 군사용 레이저, 무기와 미사일 유도 시스템까지. 우리의 일상 속에 희토류가 얼마나 깊숙이 침투해 있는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예요. 이 모든 것에 희토류가 들어갑니다. 희토류는 우리가 사는 상품을 더욱 작고 더욱 빠르게, 더욱 힘있게 만드는 역할을 해요. 만약 희토류 공급이 중단된다면 이 모든 첨단 산업과 우리의 일상이 멈춰 서게 될 거예요. 희토류는 단순히 산업의 부품이 아니라 현대 기술 문명의 신경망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네오디뮴은 강력한 영구 자석을 만들고 유로퓸은 형광 물질로 사용되죠. 재생에너지와 첨단 전자제품의 폭발적 수요로 인해 희토류의 가치는 날로 높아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글로벌 희토류 수요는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기후변화 대응과 디지털 혁명 때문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희토류의 공급망은 현재 특정 국가에 의해 극도로 편중되어 있어요. 바로 중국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 희토류는 주로 미국에서 생산되었지만 환경오염 문제와 낮은 경제성 때문에 서방 국가들은 점차 생산을 줄였어요. 이때 중국이 희토류 산업에 뛰어들었어요. 희토류의 삼 대 조건이 중국과 딱 맞아 떨어졌어요. 하나, 넓은 땅. 둘, 저렴한 인건비에 말 잘 듣는 노동자. 셋, 환경오염이나 노동자 보호에 신경 쓰지 않는 정부가 존재해야 해요. 중국은 희토류를 국제 시세의 반값에 수출했고 가격 경쟁에서 밀린 독일, 프랑스, 미국 기업의 희토류 생산 기업이 하나씩 문을 닫으면서 선진국에서는 희토류 생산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어요. 덩샤오핑 주석은 중동에 석유가 있다면 중국에는 희토류가 있다고 말하며 희토류의 전략적 가치를 일찌감치 간파했어요. 현재 산업 상황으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 희토류 생산은 중국이 압도적으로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생산량은 약 삼십구만 톤으로 추정되며 중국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주요 광산으로는 중국의 바야노보가 있어요. 그 뒤를 이어 호주의 마운트 웰드, 미국 마운틴 패스, 미얀마, 나이지리아 등이 있지만 중국의 지배력은 여전합니다. 매장량으로는 중국이 사천사백만 톤으로 일 위, 브라질 이천백만 톤, 인도 육백구십만 톤, 호주 오백칠십만 톤 순입니다. 하지만 매장량이 많아도 추출과 정제 기술이 복잡해 중국의 가공 능력이 독보적이에요. 중국은 희토류 분리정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처리하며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취약점을 드러내요. 호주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생산량을 세 배 늘릴 계획이고 미국은 이천이십사 년 수입 가치가 일억 칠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감소했지만 국내 생산을 확대 중이에요. 그러나 환경 규제와 기술 격차로 여전히 중국 의존도가 높아요. 호주는 호주 광산에서 캐낸 원광을 말레이시아로 운반해 희토류를 만들어요. 자국에서 처리하지 않아 엄청난 양의 방사성 폐수와 각종 독성 폐기물, 제련 과정에서 나오는 환경오염의 피해를 말레이시아 근로자와 주변 주민이 입고 있어요. 세계 각국의 달러 모여드는 이유에 희토류도 있어요. 희토류는 신재생에너지 쪽의 중요한 원소예요. 탄소 중립을 위해 만들어지는 신재생에너지가 환경을 오염시키는 희토류를 필요로 하는 모순적인 상황에서도 신재생에너지의 수요는 늘어나고 있어요. 달 표면에는 캘 필요도 없이 함량이 높은 희토류 덩어리가 깔려있다고 해요. 이에 미국과 중국은 달에서도 희토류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정치적 측면을 볼까요? 희토류는 단순한 광물이 아니라 전략 무기예요. 중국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저가 덤핑으로 시장을 장악했는데 이는 미국의 마운틴 패스 광산 폐쇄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십 년 중국 일본 영토 분쟁에서 희토류 수출 금지를 무기화하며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 미국 중국 무역 전쟁이 고조됐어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위협에 중국은 사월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했고 이는 미국 국방 공급망을 위협했습니다. 중국 상무부의 이천이십오 년 육십일 호 발표는 희토류와 영구 자석 수출을 가장 엄격하게 규제하며 이는 미국의 정밀유도 무기 생산에 타격을 줄 수 있어요. 반대로 미국은 희토류 거래 휴전을 통해 일 년간의 임시 합의를 이끌어냈지만 이는 유럽 등 동맹국에게 위기감을 주고 있어요. 중국의 경제전쟁 전략은 희토류를 통해 미국의 취약점을 공략하며 글로벌 무역 파편화를 가속화합니다. 최근 엑스트위터에서도 희토류가 군사경제 안보 이슈로 뜨겁게 논의되는데 중국의 통제가 미국의 정밀 무기 생산을 막을 수 있다는 우려가 많아요. 미국은 희토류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어요. 자국 내 희토류 광산 개발 재개, 동맹국인 호주 등과의 협력 강화, 그리고 사용된 희토류를 재활용하는 기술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어요. 심지어 희토류의 보물섬인 그린란드에도 접근하고 있어요. 이는 단순한 자원 확보를 넘어 미래 산업과 안보를 중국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이에요. 반면 중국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희토류 채굴 및 정제 기술에 대한 수출 통제를 강화하는 등 희토류를 핵심 자원으로 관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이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기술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서방 국가들의 첨단 산업 발전을 견제하려는 목적이 다분해요. 희토류는 현재 인류가 직면한 기후 변화 문제 해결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해요. 전기차, 풍력 발전, 태양광 패널 등 친환경 에너지 전환 기술 모두 희토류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희토류 공급망의 안정화는 단순히 국가 간의 패권 경쟁을 넘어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과제이기도 해요. 희토류의 안정적인 확보를 위해서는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채굴 기술 개발과 환경 친화적인 정제 방식 도입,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 후 희토류를 효율적으로 회수하고 재활용하는 순환 경제 시스템 구축이 시급해요. 희토류는 지구의 귀한 선물임과 동시에 현대 문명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검은 황금입니다. 이 작은 광물 하나가 전 세계 산업의 지형을 바꾸고 강대국들의 외교 정책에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미래 기술 발전 속도까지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희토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작은 광물이 가진 거대한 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